진호야, 진호야, 나도 하나만 주라. 나도 배고프다.
너 그거 저 스케치나 먹어라.
진호야, 나 하나만 주라. 진호야, 나 하나만 먹자. 진호야, 나 하나만. 진호야, 진호야, 나 하나만 먹자. 진호야.
이따 또 먹자 우리.
예. 맛있다.
맛있다. 진호야, 뭐 이따 먹을 거면 나 하나 주지 왜 너 혼자 계속 먹고 그러냐.
너 그거 처먹으면 될 거 아니야?
그게 아니라 하나 줄 수 있었던 상황 아니야, 임마.
넌 줬어 그래서?
뭐라고?
넌 줬냐고?
못 줬다. 그거 하나 주면 되잖아, 임마, 친구끼리.
너는?
아, 형님 그만하시고.
아, 이 자식이 너무 말이 심하네. 하나만 주면 될 거 아니야, 임마.
아우, 형님.
어,
우리 그만하시고 소시적에 하던 소꿉놀이 어떻습니까? 소꿉놀이.
그래, 그건 아시죠.
예.
야, 너 자꾸 짜증나게 하지 말아라. 어, 나 아빠.
그럼 나 엄마.
저기 여보, 우리 짜장면이나 하나 시켜 먹지?
병원에서 밀가루 먹지 말라고 몇 번 얘기해. 병원에서 왜 병원 말을 안 들어? 아픈 사람이 밀가루 먹고 있어.
좀 기분 나쁘네. 알았어, 나 그냥 나 밀가루 싫어하는 남자, 나 그냥 쌀밥만 좋아하는 사람. 나 쌀밥만 좋아하는 남자.
그럼 나 교도관. 어디서 깜빵서 쌀밥을 찾아. 쌀밥을 콩밥이나 처먹지. 그렇게 누가 죄를 지냐?
야, 방금 네가 튕길 정도로 엄청 세게 밀었다? 어? 야, 짜증나게 하지 마. 왜 자꾸 그런 상황을 잡어, 임마! 나 그냥 입맛 없는 사람 할래. 입맛 없는 사람!
그럼 난 입맛을 돋구는 봄철 도다리. 나 안 먹어? 나 안 먹어?
도다리다.
이래도 안 먹어? 이래도 안 먹어? 이래도?
도다리다.
아유, 아유. 너 그러다 진짜 날라간다. 알았냐? 적당히 하자.